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0학년도 7월 학평 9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뭐 경우의 수를 적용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이 그 특강 말씀드렸잖아요. 전기장, 자기장, 그 문제풀이 팁, 문제풀이 완벽 이해. 이런 걸 보면 알겠지만 태양과 달로 풀게 되면 이게 30초 컷짜리 문제가 되거든요. 이걸 선생님이 그걸 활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림같이 무한히 긴 직선 도선 AB가 XY 평면에 각각 마이너스 D와 D 지점에 수직으로 고정되어 있고요. AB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AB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점 PQR은 X축상의 점이 되고, 발음이 왜 이래. <laughs> X축상의 점이 되고, 표는 점 O와 P에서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 전기장하고 자기장하고 똑같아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골라야 되는데 균형점 찾는 게 핵심이라고 그랬죠. 바로 여기입니다. P점이 되거든요. 여기가 P점이 어디냐면 여기가 균형점이에요. 그러면 AB가 있을 때 외부입니다. 그럼 AB는 같은 전하, 다른 전하? 다른 전하 그랬죠? 그럼 전류의 방향, 자기장으로 봤을 때 지금 이거는 자기장이니까 전류의 방향 서로 반대입니다. 그리고 누가 더 지금 가까워요? A 쪽에 가까운 데에서 균형점이 생겼기 때문에 A가 뭐가 돼요? 달이 되고 B가 태양이 되는 거죠. 됐죠? 그럼 끝난 겁니다. 이거 뭐 거리 나왔다고 해서 거리 계산할 필요 없어요. 이게 계산하는 값이 안 나와 있잖아, 문제에. 그럼 이게 30초 컷짜리가 된다니까. 자, 봐봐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전류를 물어봤는데 태양이 훨씬 전류가 세야지 큰 자기장을 만드는 거잖아요. 강한 자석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야 된다? 그렇죠. B가 더 커야 된다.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을 물어봤어요. 그거는 이제 요 조건을 보면 되겠죠. B에 흐르는 전류 방향은 XY 평면에 수직으로 들어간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위치가 O점에 왔을 때는 겨우 지금 달에 가깝기 때문에 멀리는 태양과 균형을 이루는데 지금 태양 쪽에 가까워졌죠. 이쪽으로. 그럼 태양의 효과가 월등하게 커진다. 달은 신경 쓰지 말라고. 지금 여기가 균형이었는데 이쪽으로 태양 쪽으로 가깝게 오면 태양의 효과가 월등하게 커진단 말이야. 되겠죠? 그때 자기장의 방향은 위로 올라가니까 얘에 대한 효과야. 그러면 이걸 여러분 오른손 엄지로 돌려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 X 방향으로 들어가면 오른손 엄지 꽂아주고 돌려주면 위로 올라가죠. 그쵸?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B는 들어가야 되는 거야. 수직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니은 맞는 내용이 되겠고, 그렇다면 얘는 아까 외부였으니까 전하 방향, 그러니까 전류 방향 반대되지 A는 나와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자기장의 방향은 Q와 R에서 같다. Q 같은 경우는 태양에 가까우니까 얘 태양만 생각하면 돼. 그럼 위로 올라가지. 맞죠? R 같은 경우도 태양에 가까우니까 태양만 생각하면 돼. 강한 애만 생각하면 돼. 얘 효과가 월등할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돌려주고 오른손 엄지 꼭 꽂아서 돌려주면 여기는 올라가지만 이쪽은 어떻게 되냐. 한 바퀴 돌리면 내려가죠. 그렇죠? 예, 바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Q점에는 올라가고 R점에는 내려가니까 방향이 같은 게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이렇게 거리가 주어졌다고 해서 무슨 뭐 제곱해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무슨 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걸 구해야 되겠지만 주로 공무원 시험은 값을 구하라 그러거든요. 근데 수능은 그런 게 아니고 비교입니다. 비교. 그러니까 태양과 달, 요 우리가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 바로 이런 문제들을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30초 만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되겠죠? 좋습니다.